비켜, 난 여기로 갈 거야. 어? 어? 잠깐만, 빨리 빨리 눈덩이 나와 빨리. 이상하다. <laughs> 왜 이러지? 이러지 않았잖아. 오케이, 오케이. 갈 수 있지 이거. 제발. 진짜. 제발. 아니 이게, 아니 잠깐만, 잠깐만. 눈덩이가 왜 안 나와? 요즘 따라 영어로 뭐 어쩌고저쩌고 닉네임이 많더라고요. 아, <laughs> 와, 내가 보여줄까요? 뭐 어쩌고저쩌고. 아니 이건 또 뭐야? 모기지는 언제 생겼어? 모하나, 모하삼, 모하지펜, 모카지, 모가지, 모하조, 못하지. 끝이 없어. 무슨 계속 생겨나. 아, 좀 돌아가고 싶어서. 가끔 인생을 이렇게 돌아갈 줄도 알아야 되는 법이거든요. 아시겠죠? 인생 철학이랄까? 가끔은 돌아갈 줄도 알아야 한다. 너 진짜! 이 방에서 정글 바운스 나보다 잘하는 사람 있으면 나와봐. 진짜로. 나와봐 한번. 없을걸요? 오. <laughs> 비켜봐 좀. 야, 갈 수 있냐 이거? 아 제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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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 너무 가고 싶거든. 나 너무 통과하고 싶거든 이거. 지금. 오케이 좋아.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와, 진짜 싸가지 마라 진짜로. 이거 어떻게 하죠? 이거 어떻게 해야 지나갈 수 있을까요? 빨리 팁을 좀 주세요. 이렇게. <laughs> 진짜. 아, 이걸 지나가도 소용이 없네. 저 마지막에서 저러고 있으면 답이 없어요 이거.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이거.
이거 어떻게 가지? 하지 말아볼래. 우리 조금만 돕고 살면 안 될까? 조금만, 조금만. 우리 서로 돕고 살면은 언젠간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얘들아. 도망간다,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이거 잡히면 죽는다. 잡히면 죽는다, 잡히면. 와, 진짜. 이게 이렇게 어려운 게임인가요? 조심해야 돼. 빨리 죽어봐. 모가지 죽었다. 아니, 저 모가지가 또 짭이야. 모 위에 뭐가 있는데? 짭가지인데 저거는? 야, 얘들아, 3명만 더 죽어봐. 모아징은 또 뭐냐? 그만 만들어, 그만. 어디까지 만들 거야? 그만 만들어요, 좀. 몇 절까지 하는 거야? 아, 진짜 쓰레기, 진짜 쓰레기. 아, 그러니까 지금 이게 커스텀인 거죠? 제가 커스텀을 미친, 미친 깜짝이야. 진짜 깜짝 놀랐. 이건 커스텀이야. 커스텀이라고 생각하고 해야 돼. 커스텀이야. 이거는 커스텀. 커스텀. 한시라도 긴장을 늦출 수 없어. 이거. 놔봐, 놔봐, 놔봐. 절대 저 가 쪽으로 가면 안 돼요. 가 쪽으로 가는 순간 죽어요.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오케이. 잡지 말아봐. 너네가 지금 안 잡아도 나 되게 위험하거든? 이렇게 다녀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피해주고, 폭탄 피해주고, 폭탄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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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제발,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온다, 온다. 그놈이 온다, 그놈이 온다, 그놈. 오케이. 떨어졌고, 떨어졌고. 잡아주고, 잡아주고. 오케이, 잡아칩, 잡아칩, 잡아칩. 야, 우리 이렇게 싸워서 좋을 게 없어. 아니, 폭탄은 게임 안에서 터졌는데 왜 내 귀에서 삐 소리가 나지? 뭐야. 갑자기 왜 삐 소리가. 이거 잡아줘야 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하나, 하나 떨궈주고. 온다! 그냥 내가 이거 안 잡는 게 나으려나? 안 잡는 게 나을 것 같아. 잡지 말자.
아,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여기다 던져주고, 잡아주고, 피해주고. 제발, 오케이, 오케이, 떨궈주고. 몇 명 남았어? 4명? 제발요. <laughs> 살려주세요. 1대1. 제발! 아, 솔직히 이건 인정해주자. 이거 인정해줄만 하지. 몰라, 내가 인기 맵이라고 하면 인기 맵인 거야. <laughs> 아까 나 이 사람들 다 본 것 같은데? 나 이 사람 얼굴, 이 사람들 얼굴 다 알 것 같아. 와, 폭탄 들고 따라올 것 같은 그런 관상이네요. 저리 안 가? 가, 좀, 가, 가, 가. 한 명만 더 떨어져봐, 빨리. 커스텀 합시다 하시는데 저 이미 커스텀을 하고 있어요, 지금. 커스텀 하고 있는 느낌이에요. 보셨죠? <laughs> 여기 커스텀 안 해도 이 정도인데 저 커스텀 하면은 컴퓨터 부실 수도 있어요. 오, 저 위험한 짓 하는 거 봐라. 슬슬 여기 앞에 바닥이 없을 때가 됐거든요. 아까 악어가 다 뚫어놔가지고. <laughs> 거기 바닥 없는데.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자, 3명 남았죠? 온다, 온다. 그놈이 온다, 그놈이 온다. 항상 이렇게 긴장을 하고 있고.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이쪽 살짝이라도 옆으로 가면 안 돼. 이쪽에서 버텨야 돼. 저기 바닥이 없거든요? 이쪽에서 버텨야 합니다. 이거 먼저 가야 돼. 이거 늦게 가면 죽는다. 늦게 가면 죽는다. 늦게 가면 죽, 늦게 가면 죽. 늦게 가면 죽어. 늦게 가면 죽어. 늦게 가면 죽어. 저격 하셔도 돼요. 왜냐, 저격들이 다 저보다 못해요. 하셔도 됩니다. 그만 먹어. 너 왜 그렇게, 너 돼지야? 아껴 먹어. 밑에 바닥 없어, 이제. <gasps> 진짜 미치겠네. 뭐하니? 왜 그렇게 생겼어?
버그로 튕겼다고? <laughs> 5명 튕겼어. 어쩔 수 없어요. 이거 튕기는 것도 실력이에요. 그러게 이렇게 잘 무빙을 쳐가지고 안 튕기셨어야죠. 실력 부족으로 튕기셨네요. 야, 누가 반 갈라놨어. 아, 진짜 사람 생각하게 만드네. 어떡하지 이거? 건너가? 건너가 마라, 건너가 마라, 건너가 마라, 건너가 마라, 빨리. 건너가? 건너가는 게 나을 수도? 아니, 여기 있는 게 나을 수도. 아니, 건너가.
요단강을 건너감.
아, 진짜 여기서 삑사리가. 아우, 징그러워요. 오지 마세요, 님. 징그러워요. 제 몸에 금 묻히기 싫거든요. 저리 가주실래요? 아, 가세요, 좀. 님 싫다고요. 아, 저리 가세요. 야, 저격 실패했다며, 너네. 이거 뭔데, 이거. 아, 저격 실패라면서요. 아, 이거 다 뭔데, 이거. 아, 진짜.
아, 저격이 100명인데 한 명 실패했다고 키키으.
야, emote는 쓰게 해줘라. 나 emote 돈 주고 샀단 말이야. 나 emote 쓸래. 아, 나 돈 주고 산 것 좀 보여주자. 돈값은 해야지. 비켜봐, 좀. emote 좀 써보게. 아니, 너, emote. 안 써, 안 써, 안 써. 씨. 환불해달라 해야겠다. 난 산 좋아. 아니, 저기요. 진짜 정정당당하게 우리 서로 잡지 말자. 여기 사람들 어차피 다 지금 우리 방에 있는 것 같은데 잡지 맙시다. 진짜로. 진짜 실력자를 한번 가려보자. 잡지 마. 말 잘 들어. 아니, 쟤, 야, 너 징그러운 놈, 너 징그러운 놈, 좀만 천천히 가자. 좀만 천천히 가자. 진짜 양심적으로 조금만 천천히 가자고, 조금만 천천히. 아, 진짜. 어! 쟤 뭐함? 쟤 방금 뭐함? 어?
아니, 나 잡았, 어! 야, 듀오 어디가, 온 거 아니었어, 듀오? 아니, 듀오야. 아, 이거 통과야, 통과, 통과. 괜춘. 듀오 어딨어? 아, 진짜, 쟤 왜 저러니, 쟤. 쟤 어쩌려고 저, 어? 야, 이거 맞냐, 이거? 밀어줘. 듀오, 우리 듀오. 듀오야. 조금만 힘을 내볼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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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래, 그래. 이런 말을 하면 안 돼, 그냥. 입을 다물고 게임을 해야 되나 봐요. <laughs> 잠깐. 아니, <laughs> 아, 짜증나. 나 안 할래, 야, 진짜.